안녕하세요. 코대박입니다. 자, 오늘은 레이블 AI 알아볼게요. 레이블 AI가 지금 상승을 좀 했습니다. 더 가지 못하고 좀 조정 보이고 있네요. 자, 2,400원, 2,400원인데, 지금 2,450원, 네, 2,450원을 안착했을 때 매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2,450원을 안착해야 반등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 라고 보여지고요. 만약 2,450원이 깨지면 매수를 하시면 안 됩니다. 그래서 매수하실 분들은 2,450원이 도달했을 때 매수를 하시고, 만약 깨지면 손절을 하셔야 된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. 만약 매수를 하시면 짧게 보시면 2,640원과 2,590원 이렇게 있습니다. 조금 길게 보시면 2,640원까지도 가능하다라고 보여집니다. 2,640원이면 아까 거의 올라갔다 왔죠. 딱 2,640원. 뭐 오늘이든 내일이든 또 한번 다시 가지 않을까? 아니, 내일이든 모레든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. 그리고 거기까지는 힘들 것 같다 그러면 2,590원, 2,590원은 요 정도, 네, 2,590원까지 짧게 보시고요. 좀 중장기로 보고 계신다 그러신 분들은 3,620원까지도 일단 갈 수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저는 장기로 들고 가시는 분들은 3,620원까지 들고 가는 걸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. 자, 근데 코인은 이게 장기가 될지 단기가 될지 모릅니다. 그러니까 예측을 저희가 딱 할 수는 없습니다. 하지만 급등을 할 경우에는 바로 목표가까지도 갈 수 있는 게 코인입니다.
그 주식 하시는 분들이 코인 해갖고 실패하는 경우가 그런 경우예요. 이제 정했다가 그 예측대로 딱 안 되고 오히려 오버가 돼버리다 보니까 거기에서 멘붕이 오는 경우가 좀 많이 있습니다. 뭐 하락도 마찬가지고요. 그리고 이건 브레이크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예상을 딱 할 수는 없습니다. 그 예측대로만은 움직이지는 않는 게 또 코인입니다. 그게 또 매력이고요. 자, 그래서 일단 장기로 보시면 그렇게 목표를 잡으시고 3,600원, 3,600원만 또 넘어가면 또 그때 또 그림이 또 달라집니다. 아, 그거는 이제 또 그때 가서 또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. 자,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